일단 이제부터는 뭐 되든 안 되든 영상 녹화 한번 시켜볼 거고요, 선생님이. 일단 요거 다 몇 번 같아요, 5번. 일단 요거부터 한번 봅시다. 선택지부터 보세요. 1번이 judge people by their appearance면 외모로 판단하는 거죠. 그래서 counter signal이라는 거 있죠. 그죠? counter signal의 정의를 지금 얘기를 하는 거예요. 실제로 전체적인 걸 보면 그렇게 어렵게는 니네들이 잘 생각 안 할 건데 이거 맞출 건데 이거는. 2번 같은 경우는 try to invest more in luxury brand. 그러니까 럭셔리 브랜드에 더 많이 투자하려고 하는 거고, 3번 같은 경우는 do not pretend they are someone else. 다른 사람인 것처럼 인척하지 않기. Do not reveal their concern to stranger. 그러니까 낯선 사람들에 대한 그들의 걱정, 관심 이런 것들을 드러내지 않기. 5번 같은 경우는 hide their wealth under simple plain clothing. Plain이 소박한이야. Plain이 원래 평평한이지. 그지? 그래서 여기서는 소박한 옷으로 그들의 부를 감추는 것. 첫 번째 문장부터 가겠습니다. 일단 답부터 먼저 얘기해 볼게요. 5번입니다. 둘 다 맞췄죠, 그죠? 그죠? 확인합니다. Luxury ownership 끊을게요. 명품의 소유가 되겠죠. 이게 이제 소재가 됩니다. Signal wealth, 부를 상징을 하고 표시를 합니다. 그러나 ironically, 얘가 참 짜증나죠, 그죠? 그죠? 뭐니? 아이러니하게도 맞니? 아이러니 뜻이 뭐야? 뭐가 좀 반대로 좀 생각되는 거잖아요. 그죠? It is often the very wealthy who prefer to look cheap. 형광펜 칠게요. It is 형광펜, who 형광펜. 이거 뭘 것 같아요? 강조죠? Who 대신에 that 적어도 되겠죠. 보통은 it is that으로 강조가 많이 되겠는데 that 대신에 who를 적은 거네요. Wealthy 자체는 뭐죠? 부유한의 형용사지만 the very wealthy라고 되어 있잖아. 바로 그 부유한 사람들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얘를 강조한다. 바로 그 부유한 사람들이 종종 prefer to 뭐죠? 선호하다죠. 그죠? 뭘 선호하는데? 값싸 보이기를 선호하는 거죠. 그죠? 싸 보이기를 선호한다. 선호하는 사람들이 바로 그 부유한 사람들이다. 그래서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뭘까요? Counter signaling의 정의가 됩니다.
이 부분은 나중에 해석을 꼭 한번 다시 해보셔야 됩니다. 이 부분은 조금 많이 헷갈릴 수 있습니다. 단어 정리부터 하겠습니다. 얘들아. Counter signaling is when you, 네가 이러할 때인데 이 counter signaling, counter signaling 우리나라 말로 하면 반대 신호 보내기라고 되어 있는데 그냥 counter signaling이라 하지, 알겠지? 반대 신호 보내기라고 그러는데 그냥 counter signaling 이런 때이다 시기인데 요거 밑줄 그어봐. Go out of your way. 네가 가는 길에서 벗어나는 거야. 그래서 얘는 숙어로 적혀 있긴 하거든요. 애써 노력하다. 일단 적어는 놓을게. 애써 노력하다. 그러면 해석은 조금 깔끔해질 수는 있는데 실제로 go out of your way를 자체를 그냥 애써 노력하다? 그러니까 너의 길에서 나오는 거야, 그지? 그지? 나가다라고 해석해도 사실은 별 조금 이상한가요? 자, 한번 볼게요. 네가 애써 노력을 하는 거야. 네 길에서 벗어나는 거야. 뭐 하기 위해? To show. 이걸 보여주기 위해. You don't need to go out of your way. 또 나왔네. 애써 노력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애써 노력할 때 보이는 거야. 말이 좀 헷갈리지? 그러니까 굳이 내가 애써서 노력할 필요가 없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애써 노력할 때를 뜻하는 게 counter signaling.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다, 그죠? 예시로 봐야 돼, 이거. 그 다음 문장 봅니다. It has become almost a point of honor. 이게 포인트가 무슨 뭐 점, 문제, 문제점 이런 거죠. 그래서 얘는 명예에 관련된 문제다. 이것은 명예에 관련된 문제가 되어 왔습니다. In Silicon Valley. 실리콘밸리 하면 뭐 누가 떠오르나요? 아, 네. 그냥 할게요. 실리콘밸리 하면 그 유명한 잡스 형님도 떠오르고요. 마크 주커버그 다 누군지 아시죠? 네. 잡스 형님은 돌아가셨고 마크 주커버그는 좀 페이스북이요. 예, 되게 어리잖아요. 근데 막 세계 갑부 중에 하나잖아요. 어떻게 보면요. Do not wear expensive clothes or suits. 어? It 가주어네. 여기 not to부터 시작해서 이 아이가 뭐가 되는데? 진주어가 되네요. Counter signaling을 다시 말하면 이렇게 되겠네. 반대 신호 보내는 게요. 아, 이제 부유하다 그래서 비싼 옷 입는 게 아니에요. 얘는 비싼 옷이나 수트를 입는 게 아니라요. But rather 오히려 jeans and trainers. 트레이너가 여기서는 신발인가요? 운동화죠, 운동화. 그래서 그 뭐죠? 청바지와 운동화를 신어요. 이게 counter signal이 됐지?
끊으세요. 콤마 뒤 which는 그리고 이것은 신호를 보내게 되는데 you are more interested in tech. 기술에 더 관심 있다는 걸 보여주죠. 뭐보다? 지위보다. Status. 그래서 자신의 지위보다는 기술에 더 관심이 있다는 걸 보여주게 됩니다. 됐죠? 뒤에 거는 그냥 부연 설명이고요. 확인할게요. This style has been undoubtedly influenced by. 이러한 스타일은요, 의심할 여지 없이 영향을 받게 됩니다. By a social media company. 어딘지 알겠죠? 얼굴책이요. 됐죠? 마크 주커버그. 라고 생각이 됩니다. 알겠죠? 난 사실 이거 딱 나올 때 그 생각했거든요. 스티브 잡스요. 왜 청바지에 항상 그 대명사 있잖아요. 안경 딱 쓰고 나서 청바지 딱 보여서 이제 그 아이폰 딱 꺼낼 때, 아, 너는 그때 있었니? 그때가 언제지? 아이폰 그 처음 나왔을 때? 아이팟 처음 나왔을 때? 그때가 몇 년도지? 2004년도?
태어났을 때.
<laughs> 아니구나. 이유일 거예요. 아무튼. 네. 어우. 네, 그러네요. 갑자기, 난 그 생각했는데. 아, 그래서 바꿨구나, 이제. With his famous hoodie, 후드죠, 후드. 그리고 casual wear, casual wear는 그냥 casual wear로 할게요. 그래서, 자, 그의 유명한 후드티하고 그냥 casual wear를 입고 있는 그 소셜미디어 company의 그런 이사에 의해서 의심할 여지 없이 영향을 받게 됩니다. 이런 스타일은. 자, 그럼 뒤에 갑니다. 자, 프란체스카 지노라는 사람인데요. 요거는 부연, 그 뭐죠? 그냥 이 사람의 그 뭐 동격이죠. 별 필요 없죠. A professor Harvard Business School has shown that 이런 걸 보여주는데, 자, 이거 왜 썼냐면 간접 인용이죠. 그죠? 이 필자가 생각하는 걸 이 사람을 대신해서 하는 거야. 그래서 중요한 거 뒤에 볼게요. Counter signaling by wearing atypical 밑줄을 그어볼게요. 원래 typical이 전형적인이지. Atypical은 이례적인이야. 반대말이네. 원래 in을 붙이잖아. 그죠? 그지? 얘는 a 붙여서 반대말이 돼요. 이례적인이다. Counter signaling by wearing atypical clothing. 이례적인 옷을 입음으로써 반대 신호를 보내는 counter signaling은 lead to a higher regard. 이때 regard는 호감이 되겠죠. 더 높은 호감 또는 뭐 존중, 존경 이런 의미로 쓰입니다. In the right context. 그러니까 올바른 상황에서는 더 높은 존경 또는 더 높은 호감을 이끌어냅니다.
그래서 반대로 보인다니까 돈 많다 그래서 비싼 거보다요, 돈 많다 하더라도 좀 수수하게 보이는 게 더 큰 효과를 보인다는 얘기를 이렇게 하겠죠. In one study, 한 연구에서 she asked, 이때 ask는요, 잘 보세요. 물어보다도 있지만 요구하다도 있겠죠. The shop assistant working high-end design store 돼 있는데 to rate 나왔죠. 요거 형광펜 치세요. 그래서 목적어가 상당히 길 때 좀 조심하셔야 돼요. High-end designer store는 고급 디자이너 샵, 그냥 이렇게 할게요. 그래서 최고 디자이너 상점에서 일을 하고 있는 shop assistant한테 등급을 매기라고 two shopper, two의 동그라미 칩니다. 두 명의 그 뭐죠, 쇼핑객을 등급을 매기라고 요청을 했어요. 그래서 뒤에 나오는 게 이 두 명의 shopper에 대한 설명입니다. 한 사람 one in gym clothes. Gym clothes 뭔지 알겠죠? 운동복이에요. 그리고 the other and 세모, another 쓰면 안 되고요. 맞죠? 두 명이기 때문에 the other in dress and pearl. 정장 같은 옷을 딱 입고요. 거기에 모피를 탁 두르고 가는 거야. 그치? 한 사람은 운동복 입고요. 추리닝 입고요. 뚫려뚫려 가는 거야. 그리고 한 사람은 옷 하나 입고 뭐죠? 모피 딱 됐죠? 보통 우리가 생각할 땐 누가 더 부자 같아요? 옛날에 이런 거 많았잖아. 지금은 이런 거 소재는 되게 식상하지, 그지? 너무 식상하지? 근데 옛날에는 왜 백화점에서 고급 어떤 뭐 명품 샵 같은 데서 슬리퍼 질질 끌고 가면 여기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뭐 이런 거잖아. 알고 보더니 회장 아들이고. 아, 너무 이게 식상한 거잖아, 이거는. 그지? 옛날에야 뭐 그런 거에서 우아했지만 요즘엔 그런 게 어딨어. 그지? 자, the assistant were. 자, 이 부분에서 좀 조심하셔야 되는 거 있어요. 지금 보세요. 이걸 뭐 수능 특강의 특징이라 하기는 그렇고요. 아, 뭘 갖다 붙이는 게 많아요. 부사어구로 갖다 붙이는 게 많아. 실제로 이해해요. 봐. 이거만 해보실게. Be likely to. 적어봅시다. 주어는 is likely to. 해석 어떻게 한다 했죠, 이거? 되게 많이 나오는데, 일반적으로. To 부정사. Likely를 가능성이라고 하죠. 그지? 가능성이라고 했지, 그지? 분명히. 그래서 주어는 to 부정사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 가능성이 높다. 가능성이 있다. possible로 가라 그랬어요.
맞죠? 근데 보세요. Were 뒤에 far more가 있어. 훨씬 더 가능성이 있대. 누구보다? Than the general public, 일반적인 대중보다. 됐죠? 뭐 할? To think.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괜히 이런 것들이 붙어서 이 아이 to 부정사가 뭔가 라고 생각될 수 있어서요. 요거는 이렇게 한번 연습을 해주시면 나중에 할 때는 별로 그렇게 어렵지 않게 넘어갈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합니다. 그 assistant들은요, 훨씬 더 일반 대중보다 이렇게 생각할 가능성이 있는데 the gym clothes wearing shopper, 그러니까 운동복을 입고 있는 shopper가 would spend more, 더 많이 쓰고요. Be in a position to buy the most expensive item in the boutique. 부티크는 상점이죠. 그래서 그 상점에서 가장 비싼 아이템들을 구입할 수 있는 위치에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가능성이 높다. 됐니? 다 드라마 때문이지? 맞지? 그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주세요. 그랬더니 어떤 사람 있잖아요. 여기서부터 여기 거 빼고 다 주세요. 이런 거죠. 아씨, 그 드라마 뭐였지? 진짜 짜증나는데. 그죠? 자, 뒤에 갑니다. They had learned. 그들 동그라미 찍게요. 당연히 assistant들입니다. 그들은요, 배웠습니다. From experience. 경험으로부터. 어떤 경험이냐면 how the rich, the rich는 부유한 사람들이죠. 종종 counter signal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경험에 대해서 배워왔기 때문에 이걸 이렇게 했다. 됐니? 별거 없네. 문제는 좀 쉬웠어요.